선아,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엄마야.
동물원 가요. 동물 보러 가죠.
오늘 하나님은 여호와는 말씀에 순종해요. 아멘.
<laughs> 터졌어?
아, 이렇게요.
효자야, 그렇게 했어?
이렇게요.
어, 아기 고양이들. 선아 뒤에. 선아 뒤에 아기 고양이. 귀여워. 아. 우와. 먹었다, 토끼가. 선아, 염소 하나, 염소 하나 줘, 선아야. 염소 하나 줘. 그걸로 해서 염소 하나 줘. 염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아니야. 강아지가 토끼한테 방송이에요.
어. 잘 줬네, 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
사랑하다. 같아.
돌멩이 같아.
분명히야.
아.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오,
오.
배달 왔습니다.
우와, 배달 왔어요. 뭐예요?
과자, 과자 먹으세요.
과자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빠는 남자고 선아는 여자야.
맞아. <laughs> 뭐 먹었어? <laughs> 아, 예쁘다.
귀여워.
귀엽다. 그치? 아기 마이 너무 이쁘다. 아이고, 숨었다. 지금? 해삼인가? 문어 친구다.
여기가 해삼이고 여기가 멍게.
맞아, 맞아. 맞아, 또.
여기가 해삼이고 여기가 멍게.
그래. 오늘 주도 살 거야? 살 거야? 알았어. 먹을 거야?
여기는 뭐 할 거야?
거기는 <laughs> 준비를 못했어, 아빠가.
여기는 뭐 할 거야?
아빠 준비를 못했어.
여기.
<laughs> 돈가스 맛있어? <laughs> 뭐 먹어? <laughs>